지난달 정점을 찍은 인플루엔자 의심 환자 수가 이 주째 감소세를 보였으나 그러나 질병관리본부는 인플루엔자 유행이 사월까지는 갈 것으로 보고 철저한 감염 관리를 당부했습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이천십육 년 구 주차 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칠일에 삼십팔 도 이상 고열과 기침, 목 아픔 등의 증상을 나타낸 인플루엔자 의심 환자 수가 외래 환자 천 명당 사십이 점 삼 명으로 집계됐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. 한 주 전 사십육 점 일 명보다 다소 줄어든 수치입니다. 유행이 절정에 달했던 올해 칠 주차 이월 칠일에서 십삼일의 의심 환자 수는 오십삼 점 팔 명이었습니다. 다만 연령별로 구 주차의 칠에서 십팔 세의 인플루엔자 의심 환자 수는 아직 육십팔 점 칠 명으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영에서 육 세 의심 환자 수도 오십구 점 영 명으로 높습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이번 달 학교에서 새학기가 시작되고 학생들의 단체 생활도 늘어남에 따라 인플루엔자 유행이 사월까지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이번 겨울 인플루엔자 유행 기준은 천 명당 십일 점 삼 명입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일월 십사일에 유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. 지난 이공일사에 이공일오 절기에도 인플루엔자 유행이 사월 말까지 이어졌으며 질병관리본부는 보육시설, 유치원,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습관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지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인플루엔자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. 증상이 나타나는 어린이 학생 등은 개학 이후에라도 학교에 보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, 당뇨 등 만성질 환자, 생후 육에서 오십구 개월 소아, 임신부, 면역 저하자 등 인플루엔자 고위험군은 감염 때 중증으로 진행할 우려가 있어 초기에 치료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울러 이런 환자들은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가 발령된 기간에 항바이러스제 약값에 건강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